늦었어요.
걷기도 싫어하는 내가 공항에서 이렇게 뛸 줄이야.
야, 저 끝이야.
더구나 우리가 가야 할 게이트는 맨 마지막. 솔직히 저는 이번 여행이 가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지난주까지 비행기 예약도 안 하고 버텼는데 마누라의 간절한 부탁이라 어쩔 수 없이 떠나는 겁니다.
몇 달 전부터 함께 가자고 졸랐는데 차일피일 미루다가 새벽에 출발하는 비행기로 간신히 예약해서 떠나는 여행인데 출발부터 고난의 길이네요. 이러다가 비행기 놓치는 줄 알았어요.
여기가 마지막 맨 마지막. 성경하는 길이 이렇게 힘들어. 시작도 안 했는데.
이렇게
달려온 보람 있지?
좋은 자리 줬는데? 나 처음인데? 오늘 처음인 게 되게 많다.
업그레이드 해준 거야.
그러니까.
돈 안 냈는데.
그러게. 웬일이야?
아, 이렇게 뛰어서 비행기 타긴 또 처음은 아니지. 예전에 비행기 놓친 적도 있잖아.
아, 그래도 이번에는 우리 탓이 아니라 너무 공항이 사람 많으니까.
저희가 2시간 전에 나왔거든요. 지금 간신히 탔어요.
Lavatory smoke detectors. Thank you for your attention.
아내는 비행기가 뜨기도 전에 꿈나라로 가더군요.
Welcome aboard and let's go.
아마도 꿈속에서 지난 여행의 추억들을 다시 떠올리고 있을 겁니다.
지치고 무기력해진 내 삶에 우연히 찾아온 오카리나. 힘들수록 악기를 붙잡고 연주하고 기도하며 눈물을 흘리길 여러 해. 이제는 오카리나가 기쁨의 도구가 되어 아이들을 가르치며 감사하고 있습니다. 감사할수록 더욱더 감사할 일이 생기더군요. 작년에 한국의 날 행사에서 아이들과 함께 연주함에 감사. 아이들을 다시 만날 수 있음에 감사. 남편과 함께 선교 여행을 감에도 감사.
아내가 잠든 동안 저는 귀가 먹먹해지고 통증이 와서 무척 괴로웠어요. 체력이 떨어지면 이런다는데 선교여행이 아니라 순교여행이 될까 걱정됩니다.
드디어 과테말라에 도착하냐고요? 아니요. 여기는 플로리다 마이애미. 남편이 비행기 값 절약한다고 직항이 아니라 경유하는 비행기로 예약했어요. 웬만하면 타지 말라는 저가항공 스피릿으로.
스피릿은 처음 이용해 봤는데요. 굉장히 수속이 복잡한 줄 알았는데 막상 해보니까 그렇게 힘들진 않습니다. 근데 끊임없이 아주 잔돈을 뺏어 먹으려는 그런 꼼수가 보이는 그런 저가 항공입니다. 잘만 이용하시면 돼요. 잘만. 모르면 오히려 이렇게 짐값을 더 내서 돈이 더 많이 나올 수도 있어요.
네.
사진 찍어서 이렇게 보라고 그러는데 뭐 메뉴가 커피 어때?
3시간 동안 기다려야 해서 식당을 찾았어요. 메뉴가 그렇게
아침엔 해장국이나 설렁탕이 최고인데 할 수
맛있어.
나 근데 빈속에는 커피 마실래.
없이 미국식 아침 식당에 왔습니다.
플로리다의 커피.
플로리다의 커피.
아침 어때요?
맛있어 보여.
자긴 계란이 좋아, 감자가 좋아?
지금 계란.
나는 자기가 좋아.
아니, 아직도 그 나이에도 작업 멘트를
방송 멘트야? 방송 멘트.
아, 참 유튜브 하길 잘했어. 자기한테 그런 말을 들으려면.
유튜브용이긴 하지만 뭐 자꾸 말하다 보면 또 그게 진심이 될 수도 있고.
과테말라로 데려다 줄 비행기가 제 시간에 들어오고 있네요.
자기야, 게이트로 가자.
이번엔 업그레이드 안 해줘서 그냥 일반석에. 남편과는 복도를 사이에 두고 앉히는 이상한 항공사예요.
의자가 좀 독특하다.
최대한 의자를 간단하게 만들었네요. 어차피 기내식도 없으니까. 의자가 뒤로 제껴지지도 않아요. 앞자리와의 공간은 만약 키가 큰 사람이 앉는다면 좀 불편한 것 같기는 합니다. 다리를 쩍 벌리지 말고 얌전히 앉아서 가야겠죠?
여기서 몇 시간 날아가죠?
2시간 한 20분쯤?
또 아까처럼 주무실 건가요?
어제 밤을 샌 관계로 오늘은 비행기에서 자고 싶습니다. 잠만 온다면.
막간을 이용해서 여러분께 문제 하나 낼게요. 아내가 손톱에 칠한 그림은 과연 무엇일까요? 정답을 맞추시면 이걸 드립니다.
Señoras y señores, en preparación final para el aterrizaje en la ciudad de Guatemala.
뭔데?
감사드립니다.
Gracias.
글쎄, 한국의 지방 도시의 공항 같은 그 정도 사이즈네.
응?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이번 방문으로 저는 5번째, 우리 남편은 퍼스트 타임. 저희가 타고 온 비행기입니다. 스피릿.
노란색 유치원 버스 같은 그런 색깔.
노란색.
처음 온 나라라서 그런지 제가 유치원 아이가 된 것처럼 설레고 떨리고 긴장이 되네요. 그래도 안심이 되는 건 자랑스런 우리 한글 사인이 보인다는 점입니다.
저희는 지금 세관 신고를 해야 됩니다. 네. 보이시죠? 밑에 한국말. 전에는 수속 시간이 1시간 이상 걸렸어요.
지금도 되게 빨리 나왔는데?
둘이 나온다. 한국인에 대해서는 친절한 느낌이야.
코로나로 공항 안에는 여권이 있는 사람만 들어온다고 하더군요.
미국에선 마스크를 벗는 분위기인데 아직 과테말라는 공공의료시설이 부족해서인지 어딜 가나 마스크를 쓰고 다녀야 합니다.
날씨는 쾌적한 이른
굉장히 빨리 나오겠는데?
내가 그냥 천천히 나오라.
여름 같았어요.
아, 12시 반에 나왔어.
집에서 출발한 지 10시간 만에 드디어 도착했네요.
12시 반? 보통 1시간 걸렸는데 우리나라 70년대처럼 공항에 픽업 온 가족이 다 나간다.
어. 그렇지. 그리고 저거 봐봐. 풍선 같은 거. 저런 거 사가지고 이제 막, 어? 축하한다 뭐 이러고. 하나 사주고 싶어도 우리는 이 동네 돈이 없습니다. 아, 여기는 돈을 뭘 쓰나요?
깨찰. 깨찰.
그래도 먼저 와봤다고, 아, 절 가르쳐 줍니다. 깨찰. 아, 그러신 것 같아.
네.
안녕하세요.
네, 목사님이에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 남편.
안녕하세요.
네, 그럼 어디로 갈까요? 네.
배 목사님은 뉴질랜드에서 신학 공부를 하시고 과테말라에는 8년 전에 오셨다네요. 젊어 보이는데 2남 2녀를 두셨다고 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 별 말씀을.
저희가 좀 이번에는
사모님이 운전하신 거예요?
사모님.
아니, 진짜 목사님 운전하시고.
근데 사모님도 운전 잘하셔?
네, 우리 저기 뭐야 학부모들이 얼마나 기다리고 있는데.
아유, 애들한테 감동받아서 안 올 수가 없는 거예요.
3개월 만에 만난 사모님과 할 이야기가 많았어요.
배 목사님의 설명으로 과테말라를 빨리 파악할 수 있었죠. 마야 문명의 후손 국가로 1821년 스페인으로부터 독립을 했습니다.
아, 대통령이 직접 오기도 했었어요?
과테말라는 많은 나무가 있는 땅이란 뜻이고요. 국토는 남한과 비슷하며 인구는 1800만 명 정도.
이제 정등을 태양열로 해서 한국식으로 이렇게.
한인들은 주로 봉제업에 종사하며 8,000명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이게 원래는 일반이 아니었는데 이제 서울 개발이 발전하면서 일반을 만들면서 골목길이 도로가 돼버리면서 이렇게 상권이 이제 많이 어려워졌습니다.
스페인의 영향으로 카톨릭이 많을 것 같았는데 미국의 영향을 받아 개신교와 반반 정도라고 하네요.
주차도 안 되고.
선교도 식후경, 한인 식당을 먼저 데려오셨어요. 치안이 불안해서 어딜 가나 철창과 총을 든 경비원이 있습니다.
자기야, 이게 뭔지 알겠지?
알겠죠? <laughs>
봐봐, 손 좀 보여줘.
어머나!
네, 이렇게 하고 왔어요.
깨찰은 국기에 그려진 국조인데
아,
애들하고
화폐의 단위로도 쓰인답니다.
역시. 어머, 이걸 이렇게 해달라고.
네, 했어요.
세수대야만한 냉면을 보니까 정말 반갑더라고요.
와, 세수대야 냉면이다.
그러니까 냉면.
한국 사람은 밥심이라고 하잖아요.
특이하다.
그야말로 한국식 밥을 먹어야 힘이 나나 봐요.
이 안에 다대기가 있어. 안에 다대기가 있어.
과테말라는 한국에서 오는 재료나 상품들이 거의 두세 배라고 하더군요.
냉면인데 매콤하겠다. 김치찌개.
네.
이걸 딱 보여주면 이제 이름이 이렇게 번호가, 고유 번호가 나요.
경찰 목사님 자격증을 따셨더라고요.
이번에 살바도르 가는데 보통 우리가 뭐 차량으로 이동하든 버스로 이동하든 가면 이제 엘살바도르 경찰들이 무조건
선교를 위해 지방 곳곳을 누벼야 하는데 매우 유용하게 쓰인대요. 정말 선교를 효과적으로 하는 분이세요.
그라시아스.
잡거든요.
5박 6일 동안 머물 숙소에 왔습니다. 원래는 교회에 딸린 선교관에서 묵기로 했는데 집사님 댁에서 머물렀어요.
버거킹 view야, 버거킹 view.
와, 전망이 완전 뻥 뚫은, 좋은데요.
선생님, 저희가 여기 이게 뭐지?
아니, 이거 봐봐.
마스크, 칫솔까지 꼼꼼히
이따가 거거든요.
아, 그래요?
네, 거기에서 이제 나갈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준비해 주셔서 진짜 감동이었습니다.
네, 근데 애들
선교 오면 고생인데 당신은 복 받은 거야.
애들은 제가 이제 픽업해 오려고요.
DNA 검사까지 해가지고 99.9% 나왔는데도
지난번 눈에 밟혔던 브랜든이란 학생에 대해 물어봤어요.
아, 아빠가 누군지 모르는 게 아니라 여기 있다고요?
아버지가 한국인이고 엄마가 현지인인데
근데
예, 아버지가 인정을 안
유전자 감시까지 해서 친자식으로 판명이 났는데도 부인을 하며 돌보지 않는 아이예요.
이 녀석이 갑자기 우리는 지금 중학교 1, 2학년이거든요.
이번에 저도 만나보고 졸업 때까지 학비를 지원해 주려고 했는데 다른 곳으로 전학을 갔다고 하네요.
근데 중학교 2학년까지 하고
3학년을 안 한 거죠.
씨만 뿌리고 책임 안 지는 한국 남자들 뭐냐고요.
3학년을 못했다 그랬는데 그리고 준비해서 고등학교 아직 들어가지는 않았어요.
네, 여기는 과테말라의 커피숍인데 아주 유명한 커피숍 같습니다.
너무 깨끗하고 이름이 너무 특이한데요?
그러니까. 왜?
게이샤 커피?
아니, 저희들이 돈이 이 나라 돈이 없어가지고. 아메리카노가 15개찰 2달러 정도 하네요. 한화로는 2,400원.
여기가 과테말라에서 바리스타 대회에서 세계에서 우승한.
네.
껍질을 까스까라를 벗겨내면
요게 나오고
이렇게 되고.
녹두가 되고 요거를 이제 로스팅한.
아.
네.
로스팅을 dark하게 하느냐 뭐 이런.
이제 커피잼을 저희가 만들어 보려고 한번 try를 했거든요.
배 목사님은 과테말라 선교를 위해 다양한 방법을 실천하시는 노력파세요.
근데 지금 저희가 노하우가 없어가지고 원주민들한테 좀.
아니 그러면 이거를 과즙을 내서 한 게 커피잼이었어요.
네네네. 그때 오셨을 때 쌤 드셨어요?
하나.
네, 빵에.
네, 받아가 그래서 요번에는 제가 그거를 사가지고 가려고 그랬죠.
네.
커피잼. 그러니까 일단 달지 않아서 좋았어요. 안 달고 달지도 않으면서 커피 냄새가 나니까 저는 좋죠.
커피 한잔 하니까 시차가 싹 사라지더군요.
Neocolonial. 그게 이제 미국에서 자본가들이 사업가들이 들어와서
자기야, 애틀란타랑 1시간밖에 차이 안 나.
뭐예요?
어쨌든 힘차게 고고고!
여기는 대통령 궁 옆에 있는 시장입니다. 저도 처음 온 곳인데 과테말라의 특산품과 기념품을 파는 곳입니다.
네. 저희 그때 이런 데는 처음 봤어요.
들이 만들어서 이제 típico를 이제 개량 우리 한복처럼
이 나라 티셔츠.
후원해주신 분들 덕분에 이곳 아이들에게
이렇게 말하면 개량
개량 티.
단복을 사주려고 왔습니다.
그쵸.
마야의 민속옷인 티피코로 결정했어요.
저기 뒤에 저 컬러. 이 색깔 이쁘지 않아?
여러분, 이 옷을 잘 기억해 두세요.
색깔 이쁘지 이거.
아, 예.
이렇게도 입는 거네.
저는 기념품으로 티 하나 샀습니다.
오히려 미국보다 저런 건 신식인데?
지하로 내려갔더니 식료품을 파는 큰 시장이 있더라고요. 목사님이 이 나라 과일을 꼭 맛봐야 한다면서 여러 개를 골라주셨어요.
수박.
Esto también, ¿cuánto cuesta?
살리다.
Salida는 출구를 말합니다. 화재가 났을 때 출구로 나가야 salida. 만난 지 몇 시간 안 됐지만 목사님은 정말 말보다 실천이 먼저인 분이세요.
아니 한참 돌아서
저랑은 반대라 제가 좀 창피해지더라고요.
아니, 주차장 못 들어가잖아.
오후 5시면 문을 닫아서 주차한 곳으로 가려면 삥 돌아가야만 했어요.
그러니까. 저거라도 들어드리자. 야, 빨리. 네가 찍어.
앞에서 찍으라고 카메라를 줬는데 계속 자기 얼굴만 찍더라고요.
좀만 기다려봐. 잔소리는.
내 입으로 들어갈 걸 들고 가는데도 무겁더라고요. 남을 위해 봉사하시는 목사님, 선교사님들의 노력에 고개가 절로 숙여집니다.
여기는요, 오클랜드 몰이라는 데인데 그냥 서울 강남 같아.
여기?
강남 주차장 같아.
갑자기.
1960년대에서 갑자기 2020년 한국의 강남으로 타임머신을 타고 이동한 느낌이었어요.
야, 무궁생활, 무궁생활. 자기야, 무궁생활. 아, 이게 중국 거예요?
중국인이 주인이지만 한글을 사용해서 Made in Korea로 포장하여 장사를 하고 있더라고요.
아. 그 다음에 이것도 다 짝퉁이야. 짝퉁. 카카오 프렌즈를 살짝 베꼈잖아, 다. 이렇게 또 이렇게 있고.
일반 노동자의 경우 하루 90개차를 번다고 합니다.
와, 규모가 대단하네. 저 위에는 극장도 있네요.
14,000원 정도. 그런데 물가는 싸지 않아요.
야, 4DX도 있어.
맥도날드 햄버거 가격이 한국과 비슷합니다.
그럼 여기 한국 브랜드 들어와 있는 거 있나요?
아쉽게도 한국 브랜드는 없다고 하네요.
브랜드가 예전에는 있었는데 지금은
65%의 국민들이 빈곤층이고 그중 절반이 극빈곤층이라고 합니다.
홍차. 와.
낮은 곳에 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과테말라에 임하기를 기도해 봅니다.
얘도 코로나 검사를 하도 해가지고, 여기 그냥. 아니요, 아니, 여기 몇 년 사셨길래 이렇게 Spanish 잘하세요?
저 20년 조금 더 살았는데 그냥 일상적인 거밖에 안 돼요.
예. 아유, 아닌 것 같은데요?
네, 아, <laughs>
발음도 좋으시고. 근데 일단 제가 여기 왔으니까 기본 회화는 좀 배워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인사할 때 올라.
네, 네, 네.
그러면 돼요?
아침 인사는 아침에는 Buenos días.
예. 그 다음에 그건 알아요. Thank you는 알아.
네, 해보세요.
야, thank you. 자기야, thank you는 알지?
그라시아스.
그렇지. 그라시아스.
Gracias.
그거밖에 몰라, 나.
자기야, 그거 배워야지. 깎아주세요. 이런 건 배워야지. <laughs> 와, 진짜 여기는? 네, 과테말라는 정말 빈부의 격차가 크다는 것을 느낄 수 있는 그런 몰이었어요. 근데 알고 보면 여기 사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다 구경만 하는 사람이고.
현지 학생들을 위해 이곳에 세운 한미학교의 교장 이명구 집사님이 우리 부부를 위해 스테이크 맛집으로 초대해 주셨어요.
참 재미있는 이분을 나중에 소개해 드릴 테니 기대해 주세요.
네, 음식 설명을 좀.
올리브유에다가 이렇게 튀겨서 나오는 거거든요.
네.
그래갖고 나중에 이걸 빵을 여기다가 담궈서 이렇게 네, 담아다 나갔다가 좀 적셔서 먹으시면 또 별미예요.
찍어 먹는 거고요.
이건 뭐예요?
이건 이제 오징어요. 작은 오징어.
아, 오징어.
네, 이건 새우고 이거는 고기거든요.
건강.
양념 맛이 뭔가 달라. 그러니까 미국 맛하고 달라.
그래?
와, 이 시간에 내가
선교여행이라 따라오기 싫었는데 좋은 거 먹고 마시니 잘 왔다는 생각이 들더군요. 근데 그건 저의 착각이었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1층에 내려오니까 아침에 출근하신 우리 조사라 집사님이 이렇게 챙겨놓으시고 나가셨는데, 그래서 제가 원래 과일 같은 거 잘 안 까거든요.
다 챙겨놓으시고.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진짜 결혼생활 30년 만에 처음으로 마누라를 위해서 과일을, 그것도 열대 과일을 깎았는데, 요거야, 요거.
이게 이거?
이게 뭐지?
근데 이게 이름은 모르겠다.
근데 이름은 모르겠는데,
나중에 한번. 이게 제일 달아. 응.
이거는 우리가 나이가 더 들어서 이빨이 없을 때도 먹을 수 있는 거야.
응. 뭐
잇몸으로 먹어도 먹는 그런 과일입니다.
그래도 되네.
선교를 하니 이런
맞아.
먹어봐.
복이, 남편이 변하는 모습이 눈에 보였어요.
아니, 많이 먹어, 나도. 응. 망고는 오히려 잇몸으로 못 먹어.
지난번과 달리 편한 쉼터를 제공해 주신
이건 진짜
이거는
조 집사님께
어르신들이
잇몸으로 먹어도 되겠다.
다시 한번 감사드려요.
마지막 먹어.
맞아.
이른 아침부터 목사님이 픽업을 오셨네요.
카푼.
드디어 오늘 선교의 현장 한미학교로 가는 날입니다.